안녕하세요. 저는 엘에이 suburb에 살고 있습니다. 산불이 난 지역과는 떨어져 있어 다행히 피해는 없이 전과 같은 일상을 하고 있는데요. 산불 이틀째 집 근처까지 타는 냄새가 날라왔고 garage 밖에 세워두었던 차에는 낙진이 쌓여 이게 보통 산불이 아니구나 싶었어요. 역사상 가장 비싼 비용의 화재라는 엘에이 산불이 현재 칠 일째 진행 중이고 오늘부터 이, 삼 일 강풍이 다시 불면서 화재가 더 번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그렇다고 엘에이는 불바다라느니 생지옥이라느니 언론이 과장하는 그 정도는 아닙니다. 광역 엘에이는 이천만 인구의 거대 도시인데요. 현재 화재 지역은 여기 세 군데입니다. 파시픽 팔리세이드, 이튼 지역, 그리고 허스트 지역입니다. 보시다시피 엘에이시 북쪽으로 쭉 둘러싸여 산악 지역이 있어요. 산에 둘러싸인 북쪽 엘에이 지역을 산 페르난도 밸리, 줄여서 밸리라고 부릅니다. 화재가 처음 시작된 곳이 여기 파시픽 팰리세이드 타운 뒷산이고요. 그날 시속 백사십 킬로미터가 넘는 강풍이 대략 만 하루 동안 불어 주택가를 덮치게 되었고 그 후 다른 두 곳에서도 산불이 시작되었습니다. 세 곳 중 허스트 지역은 화재 진압률 구십칠 퍼센트로 거의 다 잡혔다고 보고요. 사망자가 많았던 이튼 지역은 삼십삼 퍼센트, 팔리세이드는 십사 퍼센트입니다. 산불로 탄 지역 총 면적은 사만 에이커에 달합니다. 브렌트우드, 비버리힐즈, 벨레어 등 엘에이 최고 부촌들이 요렇게 산 밑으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평당 제일 비싼 타운이 바로 이번 산불로 직격탄을 맞은 퍼시픽 팰리세이드이고 또 중산층 동네인 알타디나에서 인명피해는 제일 많았다고 하네요. 알타디나도 산에 인접한 주택들은 다 전소되다시피 했고 또 보시다시피 밸리 쪽이 여러 산불에 둘러싸인 분지 지형이다 보니 아무래도 대기 공기 질은 현재 나쁠 수밖에 없겠죠. 이번 화재로 지금까지 총 사만 에이커가 타들어갔는데요. 마일로 환산하면 육십삼 스퀘어 마일. 이것은 광역 엘에이 삼만 사천 스퀘어 마일의 영 점 일팔 퍼센트에 해당되는 면적입니다. 참고로 서울 면적은 이백삼십사 스퀘어 마일이니 화재 면적이 서울의 사분의 일이 맞긴 하네요.
도시 전체를 보면 모든 것이 비교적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엘에이 카운티 남쪽 지역 및 여기가 엘에이 국제공항입니다. 한인들 많이 거주하시는 오렌지 카운티 부에나파크와 어바인 등 대기 퀄리티도 그대로이고 별 차이점이 없습니다. 물건 사재기 등도 물론 없고요. 엘에이 산에 위치한 관광 명소들이 많은데 현재 게티 빌라, 게티 센터가 문을 닫았고 유니버설 스튜디오, 다저스 스타디움이 있는 엘리시안 파크, 할리우드 사인 가까이 그리피스 천문대, 그리고 헐리우드 힐즈 다 정상 오픈입니다. 엘에이 시내에 있는 해외 최대 한인 밀집 지역 K타운도 방송국, 은행, 식당, 한인마트 등 영업에 큰 변동 없고요. 산불 외 지역의 피해 중 정전 사태가 가장 심각했는데요. 오십만 가구가 정전을 경험했고 현재는 대다수 복원된 상황입니다. 분명 초대형 화재인 건 맞고요. 복구하는데도 어쩌면 몇십 년이 걸릴 거고 건기, 우기가 뚜렷한 남가주에서 지난 삼 년은 강우량이 평소보다 많았는데 이번 겨울에 역대급으로 비가 오질 않아 화재를 더 키웠는데 사실 산불은 캘리포니아에선 흔한 자연현상입니다. 다만 이번 화재가 주로 초고급 주택가를 따라 번졌고 현재도 진행형이고 그 피해 액수가 워낙 천문학적이다 보니 현 주지사 및 엘에이 시장의 무능행정에 논쟁이 많고 비판도 많을 수밖에 없는 것도 당연한 일입니다. 자연재해이지만 행정의 무능이 화재를 키운 것도 사실이니까요. 종합하면 현재 엘에이 전체가 불바다는 전혀 아니지만 다만 산에 인접한 주택가의 피해가 극심했고 산에 둘러싸인 밸리 쪽이 좀 불편하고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타 지역들은 일상생활은 물론 관광까지도 평상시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엘에이 여행 계획이 잡혀있는 시청자분들이 문의를 주셔서 재난 외 지역에 대한 상황도 나누고 싶었고 언론의 과장 뉴스도 좀 자제했으면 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엘에이 해나였습니다.
예, 지금 엘에이에 이틀째 산불이 계속되고 있는데 지금 이곳은 산불이 난 그 말리부 어, 퍼시픽 팔리세이드에서 한 삼십 마일 정도 이상 떨어진 suburb거든요. 근데 여기도 지금 냄새가 엄청나고 지금 하늘이 그쪽으로 되게 막 뿌옇게 지금, 어, 보입니다. 바람이 약간 있기 때문에 바람을 타고 여기 삼십 마일이 넘는 엘에이 suburb 지역까지 이렇게 확산되어 있습니다.
어, 저 반대쪽 하늘은 되게 이제 개인 편인데 이쪽 어, 그 말리부 쪽 퍼시픽 팔리세이드 그쪽 하늘은 확연히 어, 이렇게 잿빛인 게 에, 눈에 띕니다. 네, 산불 팔 일째인데요. 하늘이 훨씬 더 맑아진 게 보이네요. 다행입니다.